일본 영화에 출연한 적 있는 한국 배우 TOP4. 4위 김수현. 준수한 외모로 한일팬 사로잡아 2025년 잠 못 드는 밤 불면 연인 히온스 역 섬세 연기. 일본 배우 케미 화제 마이웨이 한일 합작 경험 살려 자연스러운 일본 데뷔. 3위 이병헌. 국제 액션 스타 2025년 승부 두 사람의 기사 천재 바둑 기사 역 열연 심리전 긴장감 구현. 일본 배우 대결 극찬 G.I. 조 경험으로 날카로운 한일 합작 신풍. 2위 장동건. 한류 4대왕 일본 인기 1위 마이웨이 일본 장교 압도 액션 오다기리 조 공연 감동. 2025년 만족스러운 가족 어둠 파고들어 일본 재상륙. 1위 손예진. 세계 홀린 미모 2019년 비욘드 유 지금 만나러 가요 비 내리며 부활 아내 수아 부드럽게 연기 소지섭. 재회 눈물 자아내 일본 리메이크 섬세 뉘앙스로 한일 로맨스 정정.